축복은 저장이 아니라 흘림입니다. 밥은 매번 같이 먹는데 계산만 하려면 사라지는 친구, 정말 얄밉죠. 다음부터 안 보고 싶죠. 오늘 본문에서도 비슷한 메시지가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각 지파에게 땅을 기업으로 주십니다. 땅이 있으면 수확도 하고 소산물도 얻고 생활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근데 레위 지파는 땅이 없었습니다. 다른 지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었기 때문입니다. 즉 다른 지파가 흘려보내야 레위 지파도 먹고 말씀 사역도 유지됩니다. 그런데 만약 다른 지파들이 자기 것만 챙겨서 화제물을 안 가지고 온다면 어떨까요? 레위 지파는 굶고 말씀이 끊깁니다. 다른 지파는 말씀대로 살아갈 수 없으니 하나님께 끊어질 수 있습니다. 결국에는 공동체 전체가 무너져 버리는 것입니다. 오늘 우리가 받은 복도 마찬가지입니다. 복은 감사만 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흘려보내라고 주신 것입니다. 흘려보낼 때 공동체가 숨쉬고 흘려보낼 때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숨쉴 수 있습니다. 받은 축복에는 감사와 흘려보낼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. 받은 것 중에 누군가에게 흘려보낼 몫을 하나님 앞에서 한번 정해보십시오. 우리의 흘려보냄이 누군가의 삶을 살리고 공동체를 살릴 것입니다.